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강명도TV 자유조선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북한에서 들어온 긴급 속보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전 중에 제가 전화를 받고 지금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북한이 또다시 코로나십구의 혼비백산에서 비상방역과 함께 또다시 봉쇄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지금 전 세계가 영국발 변이 바이러스와 특히 인도발 변이 바이러스 때문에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도 북한 코로나십구 확산에 혼비백산했다는 방송을 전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코로나십구 변이 바이러스에 확진된 듯한 감염자들이 일곱 명이나 나타났던 것입니다. 어떻게 된 내용인지 여러분들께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북한에서는 사동구역 송신동과 송화동 지구에 약 오만 세대의 살림집 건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송신동과 송화지구에는 수만 세대와 그리고 평양시 중심 보통강변에 우리로 말하면 테라스식, 북한 말로는 다락식 고급주택, 그 다락식이라는 것이 계단식으로 되어 있는 우리식으로 말씀드리면 바로 테라스식 고급주택입니다. 그러나 평양시 보통강 주변에는 땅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대다수 이 오만 세대는 바로 사동구역과 낙랑구역, 즉 사동벌과 낙랑벌에 건설하고 있는 신도시입니다. 먼저 거기에 일만 세대의 살림집을 짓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살림집 건설 착공식을 직접 김정은이 나가서 착공식을 했습니다. 벌써 사십 층, 오십 층까지 건물 뼈다귀는 다 올라갔다고 합니다. 이거 정말 북한 대단합니다. 어떻게 사십 층, 오십 층짜리 아파트를 한 달, 두 달 새에 이렇게 빨리 뼈대를 다 올릴 수 있는지, 즉 골조를 다 올릴 수 있는지 그것만 봐도 아마 날림식이 아니면 완전한 부실한 공사가 될 것은 불보듯 뻔합니다. 여 얼마 전에도 평천구역에서 아파트 두 동이 이미 다 사람들이 입주했는데도 불구하고 무너져서 수백 명이 사상자를 낸 사건이 있었던 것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 오죽했으면 최부일 안전상이, 당시 안전상이었던 최부일이 직접 인민들 앞에 나와서, 즉 사고를 당한 인민들 앞에 나와가지고 구십 도 절하면서 사과할 정도로 대형 사건이었습니다. 더 이상 숨기기가 어려웠던 것입니다. 그런데 또다시 이런 사고가 나지 말라는 법이 없다고 합니다. 어쨌든 금년 내에 일만 세대 건설 살림집을 반 완성한다는 것이 북한 목표라고 합니다. 서로 평양시 여단 그리고 각도에서 올라온 건설 여단들이 경쟁적으로 불이 붙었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김정은이 이 살림집 일만 세대 건설에 초미의 관심을 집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김정은은 조용원 당 조직비서에게 임무를 줘 이 건설에 관련한 모든 자재 설비들을 책임지고 보장하라는 임무를 줬다고 합니다. 아마 조용원 제이인자, 이 조용원이 금년 내로 이 살림집 건설을 끝내지 못하면 엄중한 문책당할 것은 뻔합니다. 지금 북한에서는 모든 것을 중단하다시피 하고 이 살림집 일만 세대 건설에 총력을 집중하고 있다고 합니다. 바로 국가건설위원회가 맡아서 하고 있는 이 살림집 건설에 필요한 것은 철강재와 세멘트뿐만이 아닙니다. 거기에 들어가는 내부자재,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김정은이 사십 동이나 되는 엄청난 규모의 리조트 건설을 하고 있는 것 여러 차례 방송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아마 잘 아시라고 봅니다. 그러나 그것은 잠시 중단하고 중단시켜 놓고 또다시 일만 세대 살림집 건설에 올인하고 거기에 들어가는 내부 마감 자재들을 바로 중국에서 직접 수입해서 현재 들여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내부 마감 자재를 실은 배에서 사단이 났다고 합니다. 지난주에 대련에서 출발해서 지난주 금요일에 남포항에 도착을 했는데 대련항에서 떠나기 전에 대련항 세관 관계자가 이 배에 올랐다고 합니다. 유일하게 북한 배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대련과 남포항을 겨우 오고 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것도 가장 중요한 특수물자만 싣고 있는데 이번에 김정은의 지시를 받은 조용원이 바로 이 배를 직접 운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다른 물자는 싣지 못하고 지금 농사철인데도 불구하고 비료도 산더미처럼 쌓여있지만 이 비료도 싣지 못하고 사동구역에 건설하고 있는 일만 세대 살림집에 필요한 그 내부 마감 자재들을 모두 배에 실었다고 합니다. 출발 직전에 세관 직원이 직접 올라와서 그 배를 둘러보고 내려갔는데 문제는 여기에서 사달이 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난주에는 날씨가 급격히 떨어지고 우박이 오고 소나기가 오고 상당히 날씨가 추웠습니다. 그래서인지 이만 톤급 북한 배 선원들 일부, 즉 약 일곱 명 정도가 코로나십구와 같은 증상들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기침이 있고 발열이 나고 오한이 나고 그리고 통증이 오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긴급 물자를 실었기 때문에 그것도 김정은이 직접 지시하고 조용원이라고 하는 당 조직비서 제이인자가 직접 과업을 줬기 때문에 지체 없이 북한으로 떠났는데 그리고 남포항에 도착했다고 합니다. 이 사실을 배 선장이나 그리고 이 물자를 받으러 나온 국가건설위원회 산하 무역회사 일꾼들이 이 사실을 알고도 그것을 묵과하고 감기 정도로 치부하고 배를 남포항에 조반시켜 놓고 모두 내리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배 선원의 간부 중 한 사람이 이것을 굳고 말렸지만 김정은의 지시가 있었다고 하면서 빨리 하루빨리 물자를 살림집 건설 현장에 보내야 한다고 하면서 하차를 시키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 선박의 한 중진 간부가 당중앙위원회에 직보를 했다고 합니다. 이 당중앙위원회 조직비서 조용원 측근에게 보고한 것으로 사료됩니다. 그러자 당중앙위원회 간부들이 급기야 남포항에 내려왔고 물자 하역을 중단시키고 급기야 코로나십구 검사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검사가 북한에서는 바로 나오지 않기 때문에 약 하루 이틀 걸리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에 모든 것을 중지시키고 조용원에 보고했고 아마 조용원이 이것을 김정은에게 보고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조용원이 이 문제를 처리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인지 그 다음 날인 토요일 비상방역에 들어갔고 평양시를 봉쇄하라는 지시를 내렸다고 합니다. 평양시뿐만 아니라 남포시도 봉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남포시 항에서 올라오는 모든 물자를 차단하고 중지시켰다는 것입니다. 만에 하나 이 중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단 한 명이라도 생겼다면 아마 이 선박의 선장이나 그리고 이 일을 추진하고 물자를 들여왔던 그리고 하역을 지시했던 무역회사 사장은 살아남기가 힘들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직까지 확진자인지 아닌지는 소식이 알려지고 있지 않지만 확진자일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제때 보고하지 않고 하역시킨 그리고 물자를 반입한 무역회사 사장과 선박 선장은 즉시 북한 관계당국에 의해서 체포되었고 지금 조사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중에 일부가 코로나십구 확진자라면 이들은 살아남기가 힘들다는 것이 북한에서 온 소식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아니기를 바랄 뿐입니다. 아마 그래서 김정은이 아직도 원산에 머물고 있고 평양에 올라오지 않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또한 한미 정상회담에 대한 대응도 늦어지는 것도 이러한 사건과 연관지어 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김여정이든 김영철이든 한미 정상회담과 관련하여 조만간 담화문 형식으로 입장을 발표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도 북한에서 온 소식입니다. 오늘도 강명도TV 자유조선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분들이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저를 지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시청자 팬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강동구 송내동에 있는 대동강 오리불고기를 다시 새롭게 단장하고 오픈을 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이 찾아주시고 대동강 오리불고기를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